안녕하세요. 대학 입시정보 메신저 만들레예요. 이천이십사 학년도 전문대학교 정시모집 충북 제주지역 일곱 개 전문대학의 입학정보 안내해드릴게요. 지금부터 충북과 제주지역 일곱 개 대학을 크게 다섯 부분으로 나눠서 설명해드릴 텐데요. 그중 첫째, 전문대학 모집 일정과 모집 인원에 대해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정시 모집과 자율 모집 전형 일정과 유의사항인데요. 전국의 모든 전문대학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삼일부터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오일까지 정시 접수기간이 동일해요. 그리고 일반 대학과 달리 전문대학은 지원 횟수에 제한이 없는데요. 따라서 희망하는 학과를 중심으로 최대한 여러 대학에 지원을 하는 것이 합격률을 높이는 방법이 되겠죠? 충북 및 제주 지역 일곱 개 대학의 모집 인원 및 학제와 소재지 현황이에요. 충북 지역의 다섯 개 대학과 제주 지역의 두 개 대학입니다. 제주 한라대를 제외하고 모두 정시 선발 비율이 십 퍼센트 이하예요. 그리고 각 대학의 소재지가 표의 오른편에 있는데요. 전문대학은 지원 횟수에 제한이 없기 때문에 대학의 소재지를 파악하고 자신이 희망하는 대학이나 학과가 있다면 적극적으로 지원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만 수시에서 선발하지 못한 인원이 정시로 이월될 수 있으므로 정시의 최종 모집 인원은 대학 입학처에서 정시 모집 요강을 통해 확인하시기 바랄게요. 이어서 두 번째, 면접 및 실기고사 일정과 전형 방법을 살펴볼게요. 먼저 각 대학이 면접과 실기고사를 언제 실시하는지 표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팔일 충북 도립대를 시작으로 일월 이십삼일 대원대, 제주관광대까지 면접 및 실기고사 일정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대학들이 공지한 일정이나 전형 방법 등의 변화가 있을 수 있으니 반드시 대학 홈페이지를 통해 자신의 전형과 관련된 정보를 주기적으로 파악해서 면접이나 실기고사를 응시하는데 실수가 없도록 주의해주세요. 다음으로 각 대학별 전형 방법을 일반 전형 중심으로 말씀드릴게요. 강동대입니다. 일반 전형은 아홉 개 학부는 교과 백 퍼센트로 선발하며 열두 개 학과는 교과 육십 퍼센트에 수능 사십 퍼센트를 합산해서 선발해요. 실용음악과의 경우 실기가 팔십 퍼센트 반영됩니다. 대원대는 일반 전형에서 간호학과와 물리치료과는 교과 육십 퍼센트에 수능 사십 퍼센트로 전형을 실시하고요. 이 두 학과를 제외한 선발학과에서는 교과 백 퍼센트로 선발해요.
충북도립대는 조리 제빵과만 면접을 실시하며 교과 사십 퍼센트에 면접 육십 퍼센트로 선발합니다. 충북보건과학대는 일반 전형에서 간호학과는 수능 육십 퍼센트에 면접 사십 퍼센트로, 간호학과를 제외한 전체 학과는 수능 백 퍼센트로 선발하는데요. 특별 전형으로 선발하는 학과는 교과 백 퍼센트로 선발하며 스포츠 재활과의 경우 교과와 실기를 반영하여 선발해요. 충청대는 학과에 따라 교과, 수능, 면접 비중이 다르며 간호학과와 치위생과는 수능 성적을 반영하여 선발해요. 정원 외 전형 중 재외국민 및 외국인 전형의 경우 면접 백 퍼센트로 선발합니다. 제주관광대는 간호학과의 경우 전형에 따라 변형 요소 및 방법이 다르므로 반드시 확인해야 하는데요. 일반 전형의 경우 간호학과를 제외한 해당 전체 학과에서는 수능 백 퍼센트로 선발해요. 제주 한라대는 일반 전형에서 수능 팔십 퍼센트에 면접 이십 퍼센트로 선발하며 음악과는 일반 전형에서 수능 사십 퍼센트에 실기 육십 퍼센트로 선발합니다. 정원 외 전형에서는 전문대학 이상 졸업자 전형과 북한 이탈주민 전형을 제외한 나머지 전형에서 교과 영역이 반영되고요. 전형 특성에 따라 면접, 실기, 서류의 비중이 다름을 확인할 수 있어요. 음악과는 정원 외의 전형에서도 실기를 실시합니다. 다음은 세 번째, 충북 제주지역대학의 전공개설 현황을 말씀드릴게요. 학과를 열세 개로 나눠서 분류했는데요. 최근 급변하는 세상의 흐름에 맞춰서 전문대학에서 다양한 학과들을 신설하다 보니 분류에 꼭 맞지 않는 학과들도 있음을 양해 바랄게요. 간호보건 계열입니다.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사 년제 간호학과는 강동대, 대원대, 충북보건과학대, 충청대, 제주관광대, 제주한라대에 개설돼 있고요. 치위생과는 강동대, 대원대, 충북보건과학대, 충청대, 제주관광대에 개설되어 있으며 대원대의 경우 주간, 야간 모두 개설되어 있습니다. 언어 관련 학과로는 관광 관련 외국어 학과로 제주관광대의 관광중국어과, 제주한라대의 관광영어과, 관광일본어과, 관광중국어과가 있어요. 관광, 항공, 호텔 관련 학과들입니다. 호텔 관련해서는 대원대부터 제주한라대까지 관련 학과가 개설되어 있어요. 사회복지, 상담 영역입니다. 사회복지 관련 학과는 충북, 제주 지역 모든 학교에 개설되어 있는데요. 제주 한라대의 경우 사 년제 사회복지학과와 이 년제 사회복지과에서 학생을 선발하고 있어요. 행정사회 일반입니다. 강동대와 충청대는 경찰 계열 학과가, 충북도립대와 충청대는 소방계열 학과가 개설되어 있고요. 충북보건과학대와 제주 한라대에는 복지행정과가 개설되어 있으며 충북보건과학대는 야간으로 개설되어 있어요.
다음은 경영, 유통물류, 비서 관련 학과입니다. 경영 계열이 세분화되어 개설된 것을 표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제주관광대는 카지노 관련 계열로, 제주한라대는 호텔 관광 계열로 세분화되어 있어요. 교육, 보육 분야입니다. 유아교육과는 충북 제주지역 다섯 개 학교에 개설되어 있으며 모두 삼 년제예요. 농축산, 애완, 식품조리 관련 학과들도 있는데요. 강동대, 충북도립대, 충북보건과학대, 충청대, 제주관광대, 제주한라대에 호텔 및 조리, 제빵 관련 학과가 있고요. 충북보건과학대에 반려동물 문화과가, 제주한라대는 마산업 관련과가 개설되어 있어요. 건축, 토목 관련 학과입니다. 강동대와 충청대는 건축과가, 충청대와 제주관광대는 인테리어 관련 학과가 개설되어 있으며 제주관광대의 경우 인테리어 건축과가 주간, 야간 모두 개설되어 있어요. 대원대는 철도건설과가 야간으로 개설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운송, 기계, 전기, 전자 관련 학과예요. 자동차 계열로는 강동대, 충북도립대, 충북보건과학대, 충청대에 개설되어 있고요. 충북보건과학대는 이 차 전지과가 주간과 야간으로 개설되어 있으며 제주관광대의 경우 지능형 콜드체인과가 삼 년제로 개설되어 있습니다. 반도체, 인공지능, 컴퓨터, 통신, 정보보안 관련 학과예요. 반도체 관련 학과로 충북도립대, 충북보건과학대, 충청대에 개설되어 있는데요. 충북도립대에는 컴퓨터 드론과가, 제주관광대에는 게임 콘텐츠과가 개설되어 있어요. 제주한라대는 인공지능 공학과는 사 년제로, 컴퓨터 정보과, 컴퓨터 멀티미디어과는 이 년제로 개설되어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해 대면으로 진행됐던 다양한 일들 중 다수가 비대면으로 전환되면서 컴퓨터 관련 전문가에 대한 수요가 높아지면서 위 학과들의 선호가 부쩍 높아졌는데요. 지금 소개해드린 학과들을 잘 살펴서 진로를 결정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충북 지역의 경우 헬스, 바이오 관련 산업이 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산업 수요에 맞춰서 충북도립대, 충북보건과학대, 충청대에 바이오 관련 학과가 개설되어 운영되고 있음을 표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제주 한라대에는 환경원예과가 이 년제로 개설되어 있어요. 학과 소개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뷰티, 헤어, 실용음악 등 예체능 관련 학과인데요. 우선 뷰티 관련 학과는 강동대부터 제주 한라대까지 다양한 학과들이 개설되어 있고요. 주로 미용과 분장 관련 학과들이 많아요. 최근 한류의 인기에 힘입어 음악, 체육, 공연 관련 학과들의 인기가 매우 높아졌는데요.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각 대학의 미술, 체육, 공연 관련 학과들 역시 다양하게 개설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디자인 관련 학과로 강동대와 제주한라대의 산업디자인과, 충북도립대 영상디자인과가 개설되어 있어요. 지금까지 충북 제주지역 전문대 일곱 개 대학의 전공들을 열세 개로 나눠서 살펴봤는데요. 생각하고 있는 전공이 있으신가요? 관심 분야가 있다면 앞부분에서 말씀드린 전형 방법 등을 다시 살펴서 지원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네 번째, 전문대에서 가장 선호도가 높은 간호 및 보건계열의 입시 결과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가 설명드리는 일곱 개 대학에서 총 여섯 개 학과의 입시 결과를 살펴볼게요. 먼저 간호학과입니다. 간호학과는 여섯 개 대학에 개설되어 있는데요. 표를 통해 알 수 있듯이 경쟁률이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강동대와 충북보건과학대는 등급을 반영하며 대원대, 충청대, 제주관광대, 제주한라대는 백분위를 반영해요. 여기서 대원대는 백분위로 선발하지만 전년도 입시 결과를 등급으로 공개했습니다. 간호학과만큼 선호도가 높은 물리치료과예요. 제주한라대를 제외하고는 이십 대 일 이상 높은 경쟁률을 보였으며 합격자 등급 평균이 오 등대임을 확인할 수 있어요. 다음은 치위생과입니다. 강동대, 대원대, 충북보건과학대, 충청대, 제주관광대에서 선발했고요. 충북보건과학대와 제주관광대는 학생부 교과 성적을 반영하지 않아요. 방사선과입니다. 대원대, 충북보건과학대, 제주한라대에서 선발했으며 전년도 정시모집에서의 경쟁률과 수능 성적을 확인할 수 있어요. 이어서 임상병리과입니다. 충북보건과학대와 제주한라대에서 선발했는데요. 충북보건과학대는 수능 평균 등급이 오이며 제주한라대는 백분위 평균 삼백육십이 점 오 점으로 나타나고 있어요. 보건행정과입니다. 충북보건과학대, 충청대, 제주한라대에 관련 학과들이 있는데요. 대학마다 성적 반영 방법이 다르긴 하지만 학생부 등급으로는 오 등급 중반의 평균 분포와 수능 등급으로는 사 점대부터 합격하는 사례를 많이 볼 수 있어요. 지금까지 충북 제주지역 일곱 개 대학의 보건계열학과의 입시 결과를 살펴봤는데요. 입시 결과는 작년의 결과이기 때문에 작년과 비슷한 경쟁률을 보일지라도 지원자가 누구인가에 따라 결과가 달라질 수 있어요. 따라서 참고용으로만 보시고 희망하는 학과가 있다면 최대한 지원해서 합격을 노리는 것이 좋겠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 특성화 학과 안내예요.
강동대는 특성화 전공으로 간호학과와 물리치료과가 있으며 인문사회, 자연과학, 예체능 계열 여섯 개 모집 단위에서 학사학위 전공심화 과정을 실시하고 있어요. 대원대는 간호학과, 방사선과, 유아교육과의 특성화 전공이 있고요. 학사학위 전공심화 과정으로는 공학, 자연과학, 인문사회 계열 여섯 개 모집 단위에서 실시하고 있습니다. 충북도립대에서는 특성화 전공과 학사학위 전공심화 과정을 운영하고 있지 않아요. 충북보건과학대는 치위생과, 방사선과, 임상병리과의 특성화 전공이 있는데요. 간호과, 보건의료 관련학과, 임상병리과, 스포츠 체육 관련학과 계열에서 네 개 모집 단위의 학사학위 전공심화 과정을 실시하고 있어요. 충청대는 건축과, 간호학과, 유아교육과의 특성화 전공이 있으며 공학, 인문사회, 예체능, 자연과학 계열 아홉 개 모집 단위에서 학사학위 전공심화 과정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제주관광대는 창업 마케팅학과, 의료관광 코디네이터학과, 지능형 콜드체인과의 특성화 전공이 있고요. 인문사회, 가정, 보건계열 여덟 개 모집 단위에서 학사학위 전공심화 과정을 실시하고 있어요. 제주 한라대학교는 간호학과, 호텔경영학과, 국제경영학과의 특성화 전공이 있으며 자연과학, 인문사회, 공학, 예체능 계열 열두 개 모집 단위 학사학위 전공심화 과정을 실시하고 있어요. 그리고 간호학과와 유아교육학과의 경우 주간, 야간 모두 학사학위 전공심화 과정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충북 제주지역 일곱 개 대학의 이천이십사 학년도 대입 정시 전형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전형의 변화가 생길 수 있으므로 정시 변형에 지원하기 전에 반드시 대학 입학처를 통해 지원할 학과와 전형에 대한 정보를 재확인하시기 바랄게요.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는 수험생 모두에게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